자, 이제 그 <clears throat> 서른여섯 살 먹은 남자분이에요. 남자분인데 올해 이제 결혼이라든가 돈을 잘 벌 수 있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, 자, 이 사주는 어떤 사주냐면 무토예요. 무토. 무토인데 차라리 이게 없으면, 이런 게 없으면 정으로 가버리면 나은데, 정격도 아니고, 어, 지금 보면 재다신약. 재다신약은 뭐냐면요, 나는 뭐 이렇게 한 두 개 이렇게 약하고 이 재는 되게 많은 거예요. 쉽게 얘기해서 나는 남산인데, 예, 그 돈은 백두산만큼 커요. 그러면 내가 남산이 백두산을 끌어올 수 있나요? 해보질 못하죠. 그래서 재다신약. 이런 사람들은 예, 낚싯대 갖고 고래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. 그걸 좀 주의하고 살아야 되고요. 그래서 여자는 이렇게 많죠. 그러니까 이 공처가 팔, 공처가 팔자는 공처가 무서운 여자하고 결혼해요. 그래서 힘들게 사는데, 어, 사는 자체를 큰 돈을 바라면 안 돼요. 예, 그냥 편하게 어떻게 좀 그 직장 다니면서 내가 할 일을 해봐야 되겠다 하고, 불, 여름철이 와야 되는데 지금 여름철이 없죠. 그래도 예, 약간의 이렇게 직장 정도는 다닐 수 있는 운인데, 음, 올해가 이제 그 기해년이죠. 기해. 기해란 얘기는, 음, 우리가 여기 보면 이제 합들었죠. 합 이렇게 기, 예, 친구 합 이렇게 합들었는데, 이럴 때 이 합이 들면 이 좋은 일, 결혼이라든가 여자 생길 수는 있어요. 어, 이렇게 결혼할 수 있는 운이 된다. 어, 이제 그 이런 사주들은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다 막 이런 생각하면 좀 힘들고요. 어, 좀 편안하게 살고, 예, 좀 여자 말 잘 들으면서, 그 와이프 말 잘 들으면서 그냥 편하게 살아야 되겠다 그러면 괜찮아요. 예, 그 정도 이해하면 제일 좋을 거예요. 재다신약입니다.